안녕하세요. 전남 구례 지리산 피하고 싶음 영농조합법인 대표 김미선입니다. 반갑습니다. 대학 졸업 후 고향으로 돌아와서요. 한 5년간의 창업을 준비하고 2011년에 영농조합법인을 설립했습니다. 저희 고로쇠 간장은요, 최상급 원료로만 사용을 했고요. 100% 국내산 콩, 그리고 해발 600고지, 1000고지에서 나오는 고로쇠 수액으로 해서 장을 담았습니다. 그래서 고로쇠 수액은 천연 미네랄 성분이 굉장히 많고요. 이 장으로 음식을 했을 때 깊은 맛과 감칠맛이 굉장히 풍부한 정말 영양 만점 고로쇠 간장입니다. 사실 저희 고로쇠 간장 만드는 사람으로서 이 전통식품의 사명감도 있고요. 자부심을 가지고 사실 장을 만들었는데요. 우연치 않게 이런 기회로 해가지고 출전을 했는데 저에게 이렇게 대상까지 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 대상을 제가 받음으로써 더욱더 어깨가 무거워집니다. 그래서 전통식품을 잘 계승해서 이 좋은 고로쇠 간장 그리고 전통식품을 많이 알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제가 뭔가 으쌰으쌰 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발효는 열매가 익어가는 거잖아요. 그리고 참이라는 건 정말 진실이라는 거 같고, 그래서 정말 진실되고 제대로 만들었을 때 이 발효식품이 좋게 나왔을 때, 정말 제 노력만큼 나왔을 때에 정말 참 그게 참 발효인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파주의 구본일 발효 대표 구본일입니다. 제가 원래 하던 일이 두부 전문점 그 식당을 하면서부터 장을 담갔어요. 그래서 장 담근 지는 한 20년 됐어요. 그리고 이제 저희 어간장의 특징은 물이 한 방울도 안 들어갔다는 거. 오로지 멸치 액젓 100%에다 저희 장단콩 그 메주, 제 메주 그것만 두 개, 이제 두 가지만 해서 담근 거예요. 그래서 맛이 감칠맛이 훨 많고, 일반에 이제 그냥 어간장은, 일반 어간장은 어떤 다양하더라고. 그 범위가 넓더라고. 멸치 액젓을 어간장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고, 그 어간장에다가 일반 우리 한식간장을 섞어서 어간장이라고 하시는 분도 있는데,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그 멸치 액젓에다 메주를 넣어서, 그러니까 동물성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이 모여서 정말 이제 좀 더 깊은 맛을 우러내더라고요. 그래서 맛이 좀, 저도 이제 해보지만 확실히 월등해요.
19년도에도 저희가 그 간장, 한식 간장으로 제가 상을 타고 요번에 또 어간장으로 상을 타게 돼서 저는 정말 대단하게 진짜 어떻게 보면 영광이라고 그래요. 그냥. 왜냐면 제가 그 19년도에 간장을 타면서, 간장 상을 타면서 굉장히 저희 이 조그만 회사가 커졌어요. 제가 그래서 요번에 이제 또 어간장을 한번 내봤는데 어간장 역시 또 상을 타게 돼서 너무 감사하고 전 내년에도 또 나가고 싶어요. 참발효라는 거는 다른 게 없어요. 정말 좋은 재료, 좋은 원료 가지고 자연에 맡겨서 그냥 그 느린 그 세월을 가면은 그게 참발효라고 생각해요, 저는.
저는 담양에 있는 우리콩 영농조합법인 대표 어봉록입니다. 반갑습니다. 실질적으로 한 18년 정도 저는 됐습니다. 그래서 거의 20년이 다 돼가고 있습니다. 대술맑은 우리콩 된장은요, 강원도 홍천, 양구, 철원 이쪽에서 나온 유기농 콩을 이용해서 가마솥에 장작가마를 이용해서 콩을 삶고, 또 유기농 집에다가 4일간 말리고 유기농 집으로 묶어서 아주 최대한 전통적으로 만들려고 하는 제품입니다. 대단히 좀 기쁩니다. 우리 전통 된장을 알아주신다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하고요. 요즘 젊은 세대들이 전통식품에 대한 이해가 좀 없는데, 이런 기회를 통해서 전통식품을 이해할 수 있는 자리가 될 것 같아서 더없이 좋다고 생각합니다. 참 발효는 인간이 있기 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주 인간하고는 떼어놓을 수 없고, 누가 얘기했던가, 그 발효가 사람이 발효를 만든 게 아니라 발효가 사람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더라, 얘기를 했는데 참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가면 갈수록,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신비하고 오묘한 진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효가 되는 것은 사람이 제대로 되기 위한 한 과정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홍주발효식품 대표 이경자입니다. 장을 만든 지는 한 30년 됐고요. 홍성에서 장을 만든 지는 이제 5년 차 됩니다. 더덕 도라지장은 더덕과 도라지가 들어가서 생강장 형태로 맛있는 토종콩으로 발효된 좋은 맛있는 장입니다. 참 발효 어워즈에 제가 수상하게 된 거는 정말 꿈만 같고 믿어지지 않습니다. 시상대까지 가야 믿어질 것 같기도 하고요. 이 더덕 도라지장이 많은 사람들에게 건강한 식탁을 잘 꾸미는 맛있는 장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참 발효는 정직한 발효로 잘 숙성된 메주가 관건입니다. 그래서 메주를 정직하게 잘 띄워서 준비가 됐다면 그 누가 담아도 소금물만 침지해서 담으면 맛있는 장이 될 겁니다. 그렇게 좋은 메주를 만들고 싶습니다.
저는 전남 보성 봉래면에서 메주있는 마을을 운영하는 서상덕이라고 합니다. 저희들이 장을 담근 지는 한 20년이 현재 지금 흐르고 있습니다. 그 중에 제가 2019년부터 이 법인을 맡고 현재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된장을 만들 때 햇된장이라고 말하는 1년생 된장을 파는 게 아니라 저희는 3년 된 이상 된장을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큰 상인 대상을 수상했는데 마음이 더 무겁습니다. 더 장을 더 사람들 건강을 위해서 어떻게 만들어야 되고 또한 어떻게 진실하고 정직하게 제품을 생산해야 될지 더 깊은 고민할 수 있는 귀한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참 발효는 많은 사람들이 발효하고 계시는데 제 생각의 발효는 건강한 먹거리, 그야말로 정직한 먹거리, 그걸 통해서 건강이 회복된 것이 참 발효 먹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예, 저는 울진의 방주 명가 영농조합 대표 강문필입니다. 예, 된장을 담근 지는 이제 20년 됐습니다. 2002년부터 20년 됐습니다. 예, 저희가 생산하는 된장은 무농약 이상 유기농 인증을 받은 이제 원재료를 사용해서 가장 첨단 이 위생시설을 갖춘 시설에서 이렇게 메주를 만들고 발효시켜서 그렇게 담고 있습니다. 예, 그동안 우여곡절이 많았습니다. 여러 가지 실패도 많이 하고 있는데 그래도 또 이번에 이런 대상 받게 돼 주셔서 그동안에 고생한 보람이 있고요. 앞으로 더 열심히 좋은 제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좋은 된장을 제조하기 위한 이 참 발효는 적정한 온도와 습도와 균일한 균, 그 다음에 사람의 정성, 이런 것들이 서로 어우러질 때 진정한 좋은 발효식품이 만들어진다고 저는 늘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홍천 백이동골 대표 오석조입니다. 저는 2003년부터 장을 만들기 시작을 했는데 이 골짜기에서 벌써 한 20여 년째가 돼가고 있습니다. 저희 이론 간장은 전통 메주를 가지고 장가르기 하고 난 다음에 남는 간장을 20년 된 씨간장에 한 3년 차 되는 간장입니다.
재래식 자연식 음식의 완성을 목표로 이 골짜기에 들어왔는데요. 저희 간장이 이렇게 수상된 거에 대해서 굉장히 자부심을 느끼고 더욱 그 발효 음식을 잘하라는 그런 무거운 책임감을 느낍니다. 감사합니다. 참 발효는 기다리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laughs> 왜냐하면 미생물을 이용한 어떤 기능이나 기술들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게 아니더라고요. 보니까 꾸준한 20여 년 동안 장을 담아오면서 느껴왔던 것을 보완하고 만들어가는 과정에서 이렇게 좋은 제품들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솔매 영농조합에서 일하고 있는 구현주라고 합니다. 솔매 전통된장은 유기콩을 가마솥에 삶아가지고 이렇게 짚에서 직접 발효시켜서 장을 담근 전통 된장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콩도 유기라서 특징적이기도 하지만 전통 항아리에서 최소 1년, 많게는 지금 3년 정도 이렇게 숙성된 된장들이 시중에 공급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가 지금 된장을 공급하고 있는데 사실은 우리 된장이 얼마나 그 맛이 있고 몸에 괜찮은 것인지를 좀 확인을 하고 싶어서 참 발효 어워즈에 이렇게 도전을 하게 됐는데, 저희가 다행히 저희 된장이 괜찮다는 평을 좀 받아가지고 이렇게 수상을 하게 된 것에 대해서 굉장히 감동스럽고요. 저 개인적으로도 이 솔매 영농조합 법인에도 앞으로도 저희가 이제 장사업을 계속 할 수 있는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 그냥 자연스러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오랜 기다림, 그 인내, 그 기다림 끝에 저희가 맛볼 수 있는 그 달콤함, 달달함, 이런 맛들이 어우러지는 그 자연스러움이 참 발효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충북 괴산군 청천면 이평리에 있는 솔매 유기농업 영농조합법인입니다. 저는 여기 대표를 맡고 있는 김의열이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고추장을 제일 먼저 시작했는데요. 고추장은 2007년도에 시작을 했고, 이어서 그 메주를 2009년부터 메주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솔매 전통 된장은 유기농 콩을 전량 활용해서 메주를 만들고 있는데, 전통적인 방식을 최대한 활용해서 인위적인 균을 투입한다든가 그러지 않고, 또 가장 깨끗한 소금과 물을 가지고 장을 담가서 충분한 기간을 둬서 좋은 맛이 우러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제조를 하고 있습니다. 수상을 했다고 그래서 처음에는 굉장히 좀 반갑기도 했지만 한편 놀라기도 했고, 저희가 이 상을 받을 자격이 되나 이런 또 생각이 들었는데, 수상 과정이나 이런 걸 보니까 저희가 그동안에 나름대로 상당한 좀 그 과정을 통해서 노하우라든지 이런 전문적인 것들을 축적해 나오는 과정 속에서 상당히 질 좋은 제품을 만들어 왔구나 하는 자부심을 갖게 됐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선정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열심히 해서 좋은 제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참발효라고 하는 거는 저희 입장에서는 특별한 무슨 뭐 비법이나 이런 걸 가지고 말씀드린다기보다는 가장 좋은 자연환경 속에서 자연환경을 최대한 살리고 또 충분한 그 시간을 두어서 숙성을 하는 그런 발효라고 생각이 들고요. 저희도 이제 거기에 맞춰서 특히 메주라든지 뭐 고추장을 만들 때 전혀 인위적인 과정을 집어넣지 않고 자연 그대로의 이제 균이 들어와서 이제 충분히 시간을 두고 그 안에서 숙성되고 번식해 나가는 그런 과정들을 살려서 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과정이 저희가 생각하는 뭐 참 발효, 좋은 발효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보은 아미산 쑥티 된장의 우춘홍입니다. 2013년도에 제가 태어난 고향으로 내려와서 엄마한테 장을 배우기 시작했고요. 이제 8년째 되었습니다. 일단 고추를 저희 쑥티마을에서 농사지은 고추를 이용해서 담갔고요. 저희 쑥티마을의 고추가 워낙 그 칼칼한 맛이 있는 고추를 썼고요. 그다음에 엿기름은 엄마가 다 직접 키우셔서 주신 걸로 엿기름을 쓰고, 그다음에 뭐 찹쌀이라든가 메주는 저희가 다, 찹쌀은 농협에서 샀지만 메주는 저희가 직접 다 띄운 거를 이용해서 담급니다. 저희 내려와서 된장과 간장은 워낙 자리를 잡고 있었는데 내려오기 전부터 고추장은 여러 번의 시행착오를 겪었고요. 이번에 상을 받은 그 고추장은 2020년 3월에 담근 고추장인데, 그동안의 시행착오와 고민과 그다음에 엄청난 그 좌절 속에서 새로 태어났기 때문에 저한테는 아주 더할 나위 없이 보람되고 그리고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발효는 매일매일 변화하는 세상하고도 딱 맞물려 있는 거고, 발효는 장과 사람과 다 같이 세상과 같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그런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발효는 변화입니다.
여기 제주도 서귀포에서 토종 푸른콩으로 전통장을 20여 년 담아오고 있는 김민수라고 합니다. 면은 업으로 시작한 게 거의 이제 30년 가까이 돼가네요. 예, 25, 6년 이렇게 넘어가는 것 같아요. 저희 장은 저희 동네에서 장콩이라고 부르는 이제 토종, 서귀포 지역의 토종 푸른콩으로 만든 제주 푸른콩장입니다. 너무나 보편적인 것들에 대해서 이렇게 가치를 만들어 주려고 애쓰는 분들이 작년, 올해 이렇게 한 일에 저희가 작년에 되고 올해도 이렇게 돼서 의미 있게 저희를 이렇게 찾아주시는 거에 대해서 너무나 큰 영광으로 생각하고 이제 무거움으로, 어깨에 짊어진 무거움으로 느끼고 있습니다. 그러게요. 참 발효 참 어렵네요. 그러니까 저희도 그냥 하던 대로 하던 장에서 이제 이걸 만들어서 팔다 보니까 식품이라는 나라의 법규에 따라서 그 틀을 지켜야 되는 사업자로서의 명분도 갖고 있거든요. 근데 발효라는 것들이 그냥 사실 감각적으로 해오던 거였었고, 요거를 또 그 과학적 측면에서 해봤더니 상당히 발효라는 것들이 좋고 신기한 엄청난 이제 과학적 생명의 논리가 숨어져 있는 것이었어요. 이런 것들을 이제 알아가면서 이거에 대한 두 가지 면을 다 볼 수 있는 이게 참 발효가 아닌가.
안녕하세요. 저는 춘천의 콩이랑 상걸리 전통장 대표 변옥철이라고 합니다. 저희가 이 사업은 2009년 10월 달에 농촌 여성 일감 갖기 사업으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희 상걸리 이 전통장, 이 고추장은 순수 전통 방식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콩도 이 지역에서 농가에서 농사 지신 콩을 활용하고 있고요. 고춧가루도 이 지역 콩이고 찹쌀도 이 지역에서 농사 진 걸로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 또 번거롭지만 저희가 다 수작업으로 고추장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희 요번에 수상한 데는 가벼운 마음으로 저희 전통장이라는 거를 좀 홍보를 하고 싶어서 저희가 거기에 제출을 하게 됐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맛을 보시고 평가를 해주셔서 수상하게 돼서 정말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저는 발효 소리만 나도 가슴이 두근두근해요. 왜냐, 저는 발효식품을 만들기 때문에. 그래서 요런 일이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때 꼭 참여하고 싶고 너무 저는 가슴이 너무 박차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일이 자주 있어서 이렇게 어디에 숨어 있는 이런 걸 발굴이 돼서 소비자들한테 널리 널리 좀 홍보가 되고 많이 여러분들도 애용하시고 또 사랑해 주시고 관심 가져 주셨으면 저도 좋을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